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요즘 정치권에서 뜨겁게 희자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여러분? 바로 전한길 씨, 전유관 씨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선출이 끝났죠. 장동혁 의원이 이제 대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장동혁 대표께서 말이죠, 지명할 수 있는 최고위원이 한 명이 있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전한길 씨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당의 정치 구단이라고 그러는 박지원 의원은 말이죠, 어떤 방송의 인터뷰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차라리 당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국힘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곱씹어 보면은 바깥에 두면은 사고를 치니까 차라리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국힘에 도움이 된다. 글쎄, 그게 올바른 처방일까요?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말이죠, 외부 스피커로 두는 것이 차라리 낫다. 그런 이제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보도를 보니까. 자, 그런데 말이죠, 정작 전한길 씨는 뭐라고 그러고 있죠? 나는 자리에 탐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전한길 씨가 말이죠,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될 정도의 중량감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니면 정치 경험이 있습니까? 저는 단호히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말이죠, 유튜브 구독자 수 그리고 실시간 방송 시청자 수가 많으면은 최고위원 자격을 논한다? 여러분, 정치가 이렇게 가벼운 자리입니까? 지난번에 탄핵 정국 때에 전국을 다니면서 탄핵 반대 운동한 것, 그것 때문에 정치적인 위치가 마련이 된 것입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보수파는 이미 아주 뼈아픈 교훈을 겪지 않았습니까? 금방 여러분들 잊어버렸어요? 정치 경험에 일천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말이죠, 단지 이재명을 꺾을 카드라고 영입을 했다가 말이죠, 결국 보수우파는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서 또 한 번 탄핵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 지금 나라가 말이죠, 이렇게 된 데에는 첫 번째는 민주당의 윤 정권에 대한 발목 잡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된 정국 운영, 그리고 한동훈의 배신, 여기에 말이죠, 전한길과 손현보가 탄핵 반대 운동을 분산시킨 탓이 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더 큰 문제는 말이죠, 전한길 씨가 서울 서부지방법원 청년 폭력 사태에 대해서 아무 입장도 지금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는 말이죠, 서울 서부지방법원 폭력 사태 그 배후에는 전한길 씨가 있다, 이런 취지로 공익신고까지 했습니다. 자, 저는 말이죠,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의 이런 의견에 100% 동의합니다. 자, 전한길 씨는 말이죠, 이런 의혹부터 해명해야 될 사람이 아닌가요? 근데 그런 사람이 최고위원이다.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전한길 씨 어땠습니까? 과거에 노사모 핵심 멤버 아니었습니까? 또 광화문에 말이죠, 김대중 동상을 세우자고 주장했습니다. 이 김대중은 대한민국에 핵을 선물한 사람입니다. 돈을 보냈죠, 북한에. 그 동상을 세우자던 사람이 보수정당의 최고위원이 된다? 참 기가 찰 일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더 치명적인 것은 말이죠, 탄핵 정국에서의 전한길 씨의 행보입니다. 전광훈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님이 주도하는 대국본의 그 탄핵 반대 운동으로 인해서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50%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탄핵 반대 지지율이 50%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민주당을 압도하던 그때 말이죠, 이 전한길은 손현보와 손을 잡고 세이브 코리아를 만들어서 아주 전국을 휘저으면서 이 탄핵 반대 운동에 대한 단일 대우를 분산시켰습니다. 전광훈 국민혁명의장이나 저희 마하나임 뉴스나 성서나라 TV에서 말이죠, 성경을 인용하면서 제발 하나가 돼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 세 겹줄은 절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했지만은 이쪽에서 저쪽에서 그래서 세 겹줄에 대해서 사와야 된다, 교회 다닌다면서 성경도 모르고 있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랬던 전한길 손현보입니다. 그분들이 한참 이야기할 때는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뭐라고 그랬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하게 되면은 헌법재판소는 가루가 될 것이다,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던 사람이었습니다. 손현보 목사는 뭐라겠습니까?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 어마어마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헌법재판소에서 막상 탄핵 인용이 나오자마자 슬그머니 수용해 버렸습니다. 이게 여러분 책임 있는 지도자의 태도가 맞습니까, 여러분? 자, 저는 유튜브를 직접 한번 본 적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구금이 되어 있을 때에 그때 많은 사람들이 보수우파들이 집회를 했죠. 그런데 아마 전한길 씨가 그때 거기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집회를 거의 끝날 시점이지만은 많은 시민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유튜버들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약속 시간보다도 1시간 정도 늦게 아마 나타난 것 같아요. 저는 그 유튜브로 봤습니다만은. 그런데 올라오지 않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유튜브를 끄라. 그래야 내가 올라가서 연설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연단에 오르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참으로 눈살이 찌푸러졌습니다. 전한길 씨는 말이죠. 뭐 자기 부각주의자입니까? 아니면은 소영웅주의자인가요? 도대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흔히들 우리는 떠버리라고 그러죠. 떠버리는 말이죠. 특별한 어떤 관점, 주제, 어떤 목표도 없이 그냥 마구 소란스럽게 떠드는 사람, 이런 사람을 떠버리라고 그럽니다. 그럼 전한길 씨가 떠버릴까요, 여러분? 나름대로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무슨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로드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막 소리를 지르고 말이죠. 분노 조절 장애자처럼 소리 지르고 인상 쓰고 지금 말이죠. 비하감, 비호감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전한길 씨를 무조건 비판하는 것이 아니죠. 제가 문자도 여러 번 많이 보냈습니다. 좌우지간 이 전한길 씨는 잘 가꾸면은 우리나라의 보수우파에 필요한 사람입니다만은 이 사람은 반드시 처리해야 될 그 무엇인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전한길 씨는 지금 국민의힘의 뜨거운 감자입니다. 보수우파의 뜨거운 감자입니다. 유튜브에 단지 조회수가 많다고 해서 한번 생방송하면은 10,000명에서 2만 명씩 보더라고요. 그 많다고 해서 또 목소리가 크다고 해서 지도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도 박지원 의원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전한길 씨가 뜨거운 감자다 보니까 아마 반보수파 세력들이 일부 거기 들어가서 조회수를 높여주지 않는가. 그래서 전한길 씨의 어떤 무게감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지 않은가. 저는 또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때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전한길 씨가 정말 말이죠, 아까 얘기했듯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먼저 전한길 씨는 과거 행적과 책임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성을 얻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윤석열 정권의 몰락은 먼저 민주당의 폐악질이고요. 두 번째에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미숙입니다. 세 번째로 결정타가 한동훈의 배신이고요. 거기에서 더 결정타가 전한길 소남 손현보의 분산 책임, 탄핵 반대 운동의 분산 책임이 합쳐진 결과다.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보수 우파는 더 이상 씨름할 시간이 없습니다. 정치적 진정성이 검증되지 않은 인물을 말이죠, 최고위원으로 세운다면은 보수의 앞날은 또다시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저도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국민의힘이 또다시 떠버리에게 휘둘린다면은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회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떠버리는 말이죠, 특별한 관점, 주관적인 그 무엇이 소란스럽게 막 떠드는 것을 떠버리라고 그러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마하나임뉴스 방송에 공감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